안녕하세요, 제리입니다. 현재 시간은 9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침으로 핫케이크를 만들어 먹으려고 조금 빨리 침대를 벗어나 보았습니다. 9시면 빨리 일어났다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 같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달걀이 없어서 초코맛 핫케이크를 만들어 먹지 못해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벌써 핫케이크 가루를 산 지가 한 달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집에만 있으니 의지가 부족해서 그런지 아침을 꼬박꼬박 챙겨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. 1인분만 만들고 싶은데 계란이 반 개가 필요합니다. 그럼 반 개는 어떡할까 싶어 그냥 계란 한 개를 기준으로 2인분을 만들어 오늘 하루 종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 다이소에서 5,000원을 주고 산 저울이 보이지 않아 이곳저곳 뒤져 엄청 힘들게 찾았습니다. 우유를 붓고 문제에 달걀 한 개를 넣어주고 열심히 저어줍니다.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초콜릿맛 핫케이크 가루 200g을 넣어주면 끝입니다. 엄청 간단하네요. 그런데 가루 색깔이 뭔가 맛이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열심히 저어주면 되는데 젓다 보니 너무 꾸덕한 것 같아 그냥 제 마음대로 우유를 조금 더 넣어버렸습니다. 이제 조금 부드러운 핫케이크가 될 것만 같습니다. 이제 굽기만 하면 되는데 냉장고에 버터가 없습니다. 지난번에 플레인 핫케이크 만들어 먹을 때 버터로 구우니까 버터의 고소한 맛과 향이 나서 정말 맛있었는데 아쉽게도 이번에는 그냥 식용유로 구워야 할 것 같습니다. 식용유를 듬뿍 붓고 예쁜 동그라미 모양으로 펼쳐주었습니다. 시간이 지나니 구멍이 송글송글 나면서 부풀어 오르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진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반죽을 굽는 동안 완성된 핫케이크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생각했던 진한 초콜릿 맛은 아니었습니다. 그냥 초코향이 나는 빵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러고 초코칩이 들어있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초코칩은 만나지 못했습니다. 맛보는 동안 나머지 한 장도 완성되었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피자처럼 잘라보았습니다. 제가 초코를 정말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노란색 핫케이크 더 맛있는 것 같았습니다. 아직도 절반 넘게 남았지만 이것을 다 먹는다면 다음에는 플레인 라다 케이크도 다시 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기도 기분이 좋고 하늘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. 이러다가 금방 추워져 버리겠죠? 이제는 그늘보다 햇빛이 더 좋은 시기가 와버려서 나무 그늘이 싫어 건너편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나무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? 이제 바람이 제법 불어옵니다. 어제 저녁에 불을 켜놓고 잠이 들어 새벽 4시 반에 깼습니다. 다시 불을 끄고 자려고 누웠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꿈을 이루느냐 이루지 못하느냐의 차이일 뿐 살아가는 사람들 누구에게나 본인이 꿈꾸는 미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에게도 거창하지는 않아도 지금보다 조금 더 행복해지고 싶다라는 꿈이 있는데요. 제가 앞으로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짧게는 10년, 길게는 20년 정도 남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니 지금보다 더 발전된 삶으로 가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내다보면 10년이라는 시간이 긴 시간일 수도 있지만 내가 살아왔던 삶을 되돌아보면 10년은 정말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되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어쩌면 그 시간 동안 내가 원하는 행복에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겠다. 지금처럼 살다가 부모님이 내 곁을 떠나게 된다면 나는 세상에 혼자가 되고 어쩌면 지금보다 더 힘들고 불행한 삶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혼자 남겨진 삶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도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무섭고 두렵고 안 왔으면 좋겠고 최대한 늦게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입니다. 저는 아직도 열심히 사는 게 뭔지 잘 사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. 타고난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 엉덩이가 가벼워서 책상에 오래 앉아있지도 못하는 제가 어떻게 하면 열심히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?
현재 제가 할 수 있는 건 남들보다 덜 자고 덜 쉬고 덜 노는 것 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나 같은 사람도 잘 살 수 있다고, 내가 틀리지 않았다고 말하고 싶은데 결국 제가 틀린 걸까요? 밤이 되면 왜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는 걸까요? 같은 생각이어도 밤에 드는 생각은 더 두려움과 공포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